야, 채색 보세요. 채색이 아주 예... 자, 요거는 한 삼십오 센티미터랍니다. 하룻밤에 월척세수에 말했습니다. 이 맛에 낚시를 즐기죠. 와, 야, 찔레 냄새가 지금 향기가 그합니다. 아, 이제 찔레꽃도 화사하게 피었고, 우와, 여기 보세요. 시청자 여러분. 아, 아, 아카시아 꽃이 활짝 피는 시기가 되었습니다. 이거 보세요. 아, <laughs> 아, 아카시아가 꽃이 피는 시기면은 뭐니 뭐니 해도 지금부터 배수기가 시작되는 시기입니다. 그리고 어, 저수지마다 휴면기가 끝이 난 붕어들이 왕성한 먹이 활동을 시작하는 시기입니다. 이곳 경상북도 의성 지역에서는 특히나 서부 쪽부터 어, 배수기가 시작이 되는데, 그쪽 편에 수로 발달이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양서 양수장에서 물을 퍼올려 가지고 어, 효천지 그리고 개천지까지 들판을 다 이렇게 공급을 하기 때문에 배수와는 상관이 없이 낚시를 즐길 수 있다는 점, 이 점 꼭 참고를 하십시오. 포인트를 잡거나 저수지를 선정하실 때 특히나 서부 쪽 지역은 어, 수로 시설이 잘 돼, 발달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배수와는 상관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찾은 이곳은, 자, 뭐니 뭐니 해도 아카시아 꽃이 피는 시기면은 강낚시 시즌이 되었습니다. 강낚시 시즌이 시작이 되었기 때문에, 자, 쌍계천, 남대천, 그리고 미천, 위천, 이렇게 지금 강낚시 출조하시는 분들의 참고를 하시기 위해서 오늘 제가 찾은 이곳은 쌍계천입니다. 자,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도착한 이곳은 쌍계천에 보면은 농협 장례식장 앞에 포인트인데, 이곳은 보면은 어, 아래쪽에 낮은 잠수교라고 이야기를 하죠. 거기가 있고, 밑에는 보면은 안실 앞이라고 해서 안실교가 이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저 아래쪽에 보면은 한 두 분 정도가 낚시를 하고 있는데, 평일이다 보니까 여기는 어, 사람들이 많이 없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주말 같은 경우에는 지금부터 많이 찾는 시즌이 되었죠. 저기 보십시오. 수초군락 발달이 굉장히 잘 되어 있고, 양쪽에 어, 수초가 있고 이제 말풀이 자라나는 시기, 이때가 지금 피크 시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곳 안실교, 잠수교라고도 하죠. 자, 마을 앞에는 이렇게 두 분이서 어제 밤낚시를 하고 계셨네요. 건너편에도 한 분이 앉아서 낚시를 즐기고 계신 분 있습니다. 자, 한 네 대 정도, 다섯 대 정도의 대편성을 했고요. 자, 상류 쪽으로는 수초 발달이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여기 와, 물이 맑습니다. 물이 깨끗하죠. 물이 철철철 흘러내리는 소리 들리시죠? 아, 너무 예쁩니다. 산소가 이렇게 공급이 되니까 왕성하게 지금 쌍계천은 살아 있습니다. 아, 예쁩니다. 다리 위에서 이래 보면은 왼쪽 편으로 포인트가 구성이 되어 있고요. 오른쪽 편으로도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우측 편으로는 조금 도보로 걸어 내려가셔야 되고, 좌측 편에는 차를 주차를 하고 바로 낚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시원한 강낚시, 이제 수초가 자라나는 시점이 이제 낚시가 시작이 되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원한 물소리가 들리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주차를 하고 낚시를 할 수 있는 포인트가 저 아래쪽도 있고 위쪽으로도 있고, 아니면은 요 위쪽으로 올라가서는 어, 세보라는 포인트가 또 있습니다. 나무 그늘이 굉장히 발달이 잘 되어 있는 곳이 있죠. 안녕하세요. 어휴, 안녕하세요. 어제는 어땠어요? 삼십오 센티미터 한 마리를 했어요.
예. 예. 그러고 아침에
우와, 예.
대구리 걸어가지고 낚싯대도 못 들고
아, 큰, 큰 거 한 마리 걸어가지고요.
목줄 날리고.
이야, 그래요?
예.
큰 씨알 한 마리 걸었는데 목줄을 날, 날렸답니다. 아침에. 몇 시쯤에 그랬습니까?
한 십오 분 되나?
십오 분 전에. <laughs> 아, 빨리 왔었으면 그 현장을 생생하게 볼 수 있었는데 십오 분 내가 늦어가지고 그걸 못 봤네요. 우와, 아침 낚시가 되는구나. 그죠?
아침 낚시 오전까지는 됩니다.
아, 오전까지요? 오전까지 아침 낚시가 된다고 합니다.
요즘 같으면 한 시까지.
한 시까지.
예.
조기 철수를 하지 말고 아침 낚시를 꼭 하라는 말씀이네. 저 수심은 얼마 정도 나옵니까? 일 미터 삼십 정도, 사공대 같은 경우에
예. 가에 여기는 한 구십.
구십 센티미터 정도, 가쪽으로는 구십 센티미터 정도 수심대를 보이고 있답니다. 와, 금방이라도 고기 밀어 올릴 것 같은데요.
물색이 조금 맑은 게 흠이네, 그죠? 차차 이제 맑아 좋아지겠습니다. 보니까 수온이 오르기 시작을 하면 청태가 빨리 뜨겠는데요.
예.
네. 자, 이곳에서 낚시를 했고요. 지금 바닥에 보면 청태가 조금 있습니다. 바늘에 묻어 나오는데, 자, 떡밥을 미끼를 사용을 해 가지고 청태 밑으로 지금 많이 집을 넣어야 됩니다. 집을 시키면서 해가지고. 우와, 오, 고기 좋습니다. 붕어가 아주 예쁘네요. 우와. <laughs> 이게 쌍계천 붕어입니다. 자, 요거는 한 삼십오 센티미터랍니다. 붕어 튼실하게 생겼죠? 아주 예쁩니다. 자, 이 맛에 낚시를 하고 있죠. <laughs> 야, 보기 좋네요. 정말 이쁩니다. 아우, 축하드립니다. 목줄 두 번 날리고 지금 월척 허리끝 한 마리 손맛을 보고 이렇게 계시네요. 아, 수초 형성 잘 되어 있습니다. 요 앉아만 있어도 좋겠습니다. 그죠? <laughs> 와, 이런 곳에서 하룻밤 밤낚시 하면은 얼마나 행복할까요? 낚시인이라면은 너무 좋겠죠? 자, 이것도 수초 발달이 굉장히 잘 되어 있고, 여기는 홈통처럼 되어 있습니다. 우와! 다리를 고고 계시는 분 계시네요. 자, 시인 김끝도 님입니다. 이래 나와가지고 여기에서 시를 적고 있습니다. 시를 한번 검색해 보세요. 시인 김끝도 사장입니다. 도가 아니고 또입니다. <laughs> 아, 낚시를 그만큼 좋아하고 사랑한답니다. 시도 좋아하지만은 이렇게 다대편성을 하고 앉아있는 자체, 물가에 앉아서 시를 적는 시인입니다. 자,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다대편성을 하고, 야, 수초 형성은 여기가 더 좋네요. 와, 여기는 어뢰연도 있고 대짱, 그리고 줄풀 이렇게 있네요. 줄풀 속에 있는 붕어들을 낚아내는 것 같습니다. 아, 분위기 좋네요. 이거 한번 보세요, 시청자 여러분. 이런 곳에서 하룻밤 밤낚시, 물가에서 이렇게 사색에 젖어 가지고 시를 적고 계십니다. 시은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laughs> 에, 밤에 춥지는 않았죠?
많이 춥습니다, 이거.
아, 아직은 조금 추워요. 경북 의성 지역은 아직은 조금 추우니까 방한 장비 특히 챙겨가지고 나오시고, 자, 가벼운 옷차림보다는 조금 외투나 아니면 난로를 챙겨가지고 나오시는 게 좋습니다. 아, 미끼는 지금 떡밥을 쓰셨네요.
예.
아, 왜 옥수수는 안 됩니까?
저는 떡밥밖에 안 씁니다, 지금.
아, 떡밥이요.
예.
역시 떡밥이 집어를 시키는 데는 좋은 것 같습니다. 수심은 얼마 정도 나와요?
메다 건됩니다.
어우, 여기가 일 미터 정도 나옵니까?
음.
어, 일 미터 수심대. 다리를 얹어 가지고 이렇게 앉아 계십니다. 이거 보세요. <laughs> 어? 한피싱이네요. 예. 의자도 편안하게 이렇게 앉아가지고 이렇게 계시네요. 한번 보세요, 여러분. 편안한 의자. 요것도 한피싱입니다. <laughs> 오늘 어땠어요?
오늘 한 여섯 수?
여섯 수나?
예.
와, 그래요? 꽝이 없습니다. 꽝이. 여섯 수나 낚았어요?
빵도 좋습니다.
어.
허리급이 두수에다가
허리급 두 수에. 어우, 그래요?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 <laughs> 자, 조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살림망도 수달이 달가들지 않는 긴 살림망. 자, 요것도 한피싱 거네요. 어우, 이거 몇 미터입니까? 살림망이 이 미터가 넘겠는데요. 그죠? 우와. 왈척, 왈척. 우와. 저 소리 들리죠? 우와. 우와, 이거 뭐 사자 됩니까?
허리급
허리급입니까? 우와, 멋지네요. 월척 몇 수 정도 돼요?
두수.
세 수 정도요? 우와, 좋습니다. 아주 이쁘네. 강하게 생겼죠, 이게. 아주 현실합니다. 하룻밤에 월척 세수에 마리수입니다. 이 맛에 낚시를 즐기죠. 정말 재밌는 낚시했네요. 하루에 한 네 번, 다섯 번만 입질 받아줘 좋은데 몇 마리? 와, 월척 세수의 마리수입니다.
야, 채색 보세요. 채색이 아주 예쁩니다. 요게 수초 사이에 있다가 지금 나왔는 붕어들입니다. 아, 거무태태한 게 강인하게 생겼지 않습니까? 아, 예쁩니다. 강인한 붕어, 쌍계천 붕어입니다. 쌍계천에는 지금 이렇게 북적북적합니다. 조황이 지금 많이 살아나는 시점입니다.